현실을 반영하지 못하고 실속 없이 보여주기에 그치는 행정을 전시행정이라고 하는데요. 오늘은 전시행정 하나 고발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대구시가 대중교통 전용지구를 만들고 설치한 미디어 보드인데요. 예, 결국 세금만 축내는 애물단지로 전락한 사연, 도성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대구시는 지난 이천구 년 대중교통 전용지구를 조성하며 미디어보드 열 대를 설치했습니다. 한 대 사천만 원, 모두 사억 원이나 들어갔습니다. 대구시는 대구의 첨단 이미지를 알리는 명물이 될 거라고 홍보했습니다. 그런데 그 내용은 날씨, 대구 관광지와 맛집, 길거리 사진 찍기 등 한마디로 구닥다리 정보들. 설치 당시부터 무용론이 제기됐습니다.
뒤끝 고객한테 호응을 받는 거라고는 사실 익명밖에 없거든요. 이 컨텐츠 차원에서 그 만약에 바꾸려면 씨에스 비용이 좀 많이 들 겁니다.
그나마 더 툭하면 고장나고 깨지고 멈춰서 수시로 수리를 받아야 했습니다. 팔 년이 지난 지금은 어떨까? 이천십삼 년 세 대, 이천십사 년 한 대, 이천십오 년 두 대 등 모두 여섯 대가 철거되고 현재는 네 대만 남아있습니다. 그 사이 디지털 환경은 급속히 진화했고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들어섰지만 미디어보드의 내용은 그대로입니다. 손안의 정보가 넘쳐나는 스마트폰 시대, 이 수천만 원짜리 시설을 땡볕에 서서 사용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이용자 수는 파악이 안 되는데 터치 횟수로 나오거든요. 평균적으로 한 개에 하루에, 하루에 한 개당 한 십오 회 정도 터치가 됩니다.
보통 한 명이 대여섯 번 터치를 하니 하루 평균 많아야 두세 명이 이용한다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대구시는 이 시설의 유지 보수비로 연간 이천만 원을 쓰고 있습니다. 대구의 중심가에 자리 잡은 전시행정의 표본이 애물단지로 전락한 채 세금만 축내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도성진입니다.